네, 반갑습니다. 자, 웨이브코인. 지금 현재 칠월달 바닥을 찍고 나서 위아래 무빙이 나왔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지금 반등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지금 러시아 이슈도 있는 반면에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지금 상승을 잘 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와중에 이 추세를 이어갈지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집중적으로 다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서 웨이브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십일월 달에 한 차례 크게 상승하고 나서 하락 추세를 만들면서 주구장창 떨어지다가 바닥을 찍고 나서부터 저점을 높이면서 변곡점을 만들고 이 추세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최근에 트럼프랑 푸틴이 만나면서 러시아발 웨이브 코인이 지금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매물대에 지금 걸쳐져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량을 동반해서 지금 양봉을 계속해서 치고 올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한마디로 이 매물대를 지금 뚫기 위해서 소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여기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이런 구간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좋은 구간이 되겠고, 지금 여기서 매수를 하더라도 그렇게 작은 수익은 아닙니다. 지금 이만큼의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자리라 볼 수 있겠고, 눌리면 다시 한번 모아간다 생각하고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준비를 하더라도 어쨌든 과매수를 찔렀기 때문에 이런 구간과 마찬가지로 과매수에 보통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매수세가 더 들어오기 마련이거든요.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분간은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이번 슈팅에서 exit를 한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이런 구간에서 상승을 했을 때 과매수를 계속해서 비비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과매수를 비비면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죠. 그렇다는 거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받는다면 적어도 이 구간 천칠백 원대에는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받으시면서 또 추가적으로 평단을 맞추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타이밍에 이런 구간 돌파를 하면 이때부터가 본격적인 퍼포먼스가 나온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은 못 먹어도 일 차 매수는 받아볼 만한 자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매수 받은 만큼 또 수익을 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할 필요 없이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이어서 지난 칠월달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면서 누적 수익률 칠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지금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지난 칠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칠월 말일까지 이만큼의 수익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렸고, 지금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천만 원 투자를 해서 지금 이만큼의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계속해서 매달 천만 원씩 투자를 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먹더라도 충분히 여러분들도 가능한 수익률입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구독과 좋아요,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이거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 여러분들이 보다 나은 환경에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세력들이 원하는 목표가 확인하는 방법, 락업 해제를 통해서 하락을 피하는 방법 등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손실은 최소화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들을 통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하락장도 길어지고 많이 힘드실 텐데 이제는 진짜 준비를 하셔야 할 때입니다. 오늘부터 준비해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 이십오 년, 이십육 년 불장 대비해서 매수 매도 타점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칠월달 칠백삼십삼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드렸고 지금 현재 팔월달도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저 길승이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수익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동안 혼자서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고, 구독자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이벤트인 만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제 이름 길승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진행할 수 있도록 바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불장이 다가오고 매매하기 굉장히 힘드실 텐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를 하고 싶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지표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최근 업비트에 상장을 했던 하이퍼레인의 차트인데 네 시간봉 차트로 보시면 지금 현재 업비트 상장할 때 이 구간에서 펌핑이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 업비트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 전에 로켓 표시가 뜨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시그널을 드렸고 이 구간에서 상승을 하면서 지금 이렇게 매도 시그널까지 나왔습니다. 그러고 나서 쭉 하락하다가 매수 시그널이 뜨니까 다시 한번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렇게 매수 지표만 뜰 때 매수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지난 폭등 구간 때 충분히 수익을 크게 먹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는 펭구코인, 터치펭귄이죠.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지금 지난 상승장 이 구간 아시죠? 지난 유월 말부터 시작해서 칠월 달까지 거의 한 달 내내 상승을 했던 코인인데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크게 한번 상승을 하고 빨간색 표시가 뜨고 로켓 표시가 다시 뜨니까 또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놓쳤던 분들도 여기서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매수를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갈 수 있었던 자리고, 그냥 여기서 오르고 있는 와중에 매수를 했더라도 여기서 빨간색 표시가 뜰 때까지 이만큼의 수익을 보름 동안 얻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지표 하나만으로도 굳이 시그널 다른 거 필요 없이 이것만 있어도 여러분들께서 매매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 이거는 트레이딩 뷰로 지표 설정만 하면 바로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평생 사용 가능한 지표입니다. 거기다가 설정하고 사용하는 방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되시겠고, 이 지표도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제 이름 길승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다 체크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빠지지 않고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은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